여러분, 제가요 잠깐 펫시터를 하게 됐습니다. 어디 갔지? 비비, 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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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애교가 왜 이렇게 많아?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얘가 활발하고 애교가 많다고 했는데 진짜 애교가 많은 것 같아요. 오자마자 바로 나오진 않았지만 나와서 얼굴도 비비고 애교 진짜 많이 부리고 있어요. 제가 지금 <laughs> 어제 오랜만에 친구들이랑 놀고 노래방 가가지고 목이 많이 쉬었는데 아무튼 한 이틀, 3일 정도 펫시터를 하게 됐습니다. 존나한테 가서 애교 부리는 것 좀 보여줘봐. 아, 귀여워. 비비야.
비비야, 비비.
<laughs> 귀여워라. 엄청 이쁘게 생겼잖아. 진짜 발이 왜 이렇게 오동통통하게 생겼어. 엄청 이쁘게 생겼다, 너. 이 솜방망이. 이게 지금 어떤 자세냐면 제 다리가 이렇게 있는데 제 다리 <laughs> 위에다가 손을 저렇게 얹어서 누워있는 거예요. <laughs> 진짜 너무 귀엽다, 너. 어떡하니, 정말. 제가 네, 고양이는 국룰이죠. 저기 올라갈 거 뻔히 알아가지고 저기 위에 있는 디퓨저나 향수 다 치웠습니다. 역시나 저기 저렇게 앉아있네요. 이거는 고양이가 <laughs> 좋아하는 영상이라고 해서 틀어놨는데 아직 애기라 그런지 볼 줄은 몰라요. 귀여워. <laughs> 아이 귀여워. 귀여워.
비비, 비비, 너가 영화를 멈춰놨잖아. 야, 모른 척 하는 거야? 저기요? 비비야, 비비야. 어? 어? 야!
윌슨 베이비를 만듭니다.
여러분, 제가 한 3일 정도 펫시터를 하게 됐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고양이를 <laughs> 위한 스크래처를 다이소에서 사왔습니다. 얘가 자꾸 저희 집 커튼에다가 스크래처 하는 것처럼 이렇게 꾹꾹이를 하려고 하고 이렇게 저 뜯으려고 해가지고 아, 왠지 다이소는 가격도 싸고 가성비가 좋은 데잖아요. 그래서 알아봤는데 스크래처도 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산 거는 곡선형 에다가 이건 2,000원입니다. 여기 캣닙도 들어있어가지고 잠깐 있는 거지만 잘 놀다 갑니다. 이런 느낌으로 있었으면 좋겠어가지고 이거랑 아까는 남자친구가 장난감을 사왔어요. 장난감도 생각보다 마음에 들어 하더라고요. 비비, 비비. 얘가 진짜 애교가 엄청 많아요. 진짜 애교가 엄청 많아. 그리고 애교도 많고 말도 많아요. 개냥이야, 개냥이. 마음에 들어? 한번 해볼래? <laughs> 이거 한번 뿌려줘 볼까요? 한번 해봐. 비비. 이. 여기로 다 떨어지는구나. 일단 여기에 침대 밑에 이렇게 냅뒀는데 아무래도 다이소 제품이라 <laughs> 그런지 캣닙을 넣으니까 밑으로 다 새더라고요. 아무튼 다시 이렇게 뿌려놨으니까 쓰겠죠?
비비야, 그래도 마음엔 드나 보네? 그래도 마음엔 드나 봐? 껴안고 있어? 비비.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I'm a bit, I would say not underrated because the brown
어두워서 잘 안 보일 수 있지만 오늘 첫 밤입니다. 과연 너는 잘 잘 것인지. 귀여워.
얘가 오늘 아침에 한 8시쯤인가 제가 자고 있었는데 갑자기 발을 콱 하고 문 거예요. 그래서 제가 깼거든요? 그랬더니 진짜 저 뭐 어쩌라는 표정으로 날 쳐다보고 있는 거야. 왜 깨웠냐고 너. 발을 왜 물어 자고 있는 사람. 귀여워 죽겠네 저거. 발 저걸 왜 저렇게 쥐고 있는 거야. 짜증나게.
귀여워.
<laughs> 맛있어? 비비. 알았어. 알았다. 아이.
자, 걱정하지 말고. 야, 다르잖아. 야, 근데 신기하다. 유퀴즈 때는 아팠지만 그 이후로 이게 묵신한 게 갔는데 지금은 근데 진짜 기술자네. 해볼래?
아니야, 난 시켜서
야, 그래도 재성이 형 안 울었다. 박수하면 좋아.
어, 저기 나오네. 막내 아들.
재성이 형님 이거 대포차입니다.
<laughs> 귀여워. 주인님이 챙겨주신 비비의 간식. 비비 이거 먹을까? 어머. 비비 애교만 부리지 말고 먹어봐. 왜 안 먹는 거니? 네. 자는 거야? 너 오늘 마지막 날이야. 너 내일 엄마 아빠 와. 아쉽지도 않아? 아이 귀여워. 응? 비비? 비비. 비비. 응? 아이고 길어. 아이고 길어. 비비. 커. 아이고 귀여워. 비비. 엄마 아빠 4시간, 5시간 정도 뒤에 온다는데? 비비?
뭘 한 걸까? 시계를 보고 있는 거야? 귀여워. 응? 아이고 이뻐요. 아이고 이뻐요. 아이고 이뻐요. 비비 예뻐요? 응? 어느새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앉아있지. 아이고 이뻐요. 지금 제 다리 위에 기대가지고 저러고 있는데 진짜 너무 귀여워. 미쳤나. 솜방망이. 아저씨, 거기 있었어요? 비비, 다음에 또 놀러 와야 돼. 알았지? 아이고 이뻐라. 비비가 이제 가는 걸 아는 건지 자꾸 부엌으로 나와서 엄마 아빠를 기다려요. 비비. 응? 아 진짜. 대답 엄청 잘해. 아 이뻐. 비비, 나 얼굴 뭉개는 거 한 번만 하면 안 돼? 마지막으로? 안 돼? 알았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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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비비, 다음에 또 볼 수 있으면 보자. 응. 응. 잘 가. 비비. 아!